안녕하세요. 꿈방송 예술토크, 토크쇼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민예진입니다. 물건을 썰거나 깎는 데 쓰는 도구, 뭘까요?
칼이요.
네, 바로 칼이죠. 그런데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칼의 사전적 의미를 무참히 깨트린 예술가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최초 나이프 수채화의 대가 김영종 화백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작가님을 보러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 네, <laughs> 작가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이 추운 겨울에도 인사동 북촌 마을 앞에서 나이프로 수채화를 그리고 있는 김영종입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정말 궁금한 게 많지만요. 긴 말이 필요 없겠죠. 먼저 그림을 그리는 거 직접 보여주신다고 하거든요. 네, 시연을 먼저 봐볼게요. 그럼 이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네, 그림을 함께 봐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이 물감을 뜨는 도구도 사용하지만 또 이걸로 또 유화도 많이 그리시는데 저는 이 나이프로 수채화를 그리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에펠탑을 그리는 것을 재밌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물감, 네, 네, 그렇습니다.
물은 이 정도만 준비하면 되는 거죠, 원래.
네, 물감이 일반 물감이네요.
네, 네, 학생들 쓰는 물감입니다. 너무 좋은 물감은 수채화 물감도 기름기가 많아요. 그래서 순수한 수채화의 느낌을 잡으려고 이렇게 원하는 색깔을 나름대로 이렇게 나이프에다 짜주면 됩니다.
한 번에 여러 개의 색깔을 나이프에 묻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이 나이프 위에서 이 수채화 물감들이 섞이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시는 게 뭔가요?
네, 이거는 제가 주로 그리는 나무입니다.
빨간색으로 먼저 색을 칠하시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이 물감이 레드 빨간색이 먼저 앞질렀군요. 그래서 붉은 느낌의 색깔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양평의 나무인가요?
네, 요거는 파리의 나무를 갖다가 제가 네.
어디 나무? 파리에 에펠탑도 잘 그리신다면서요?
파리.
네.
아, 날카롭게도 표현이 되네요.
네.
아, 에펠탑의 형태가 조금씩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그림을 그리는 걸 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앞에 있는.
저는 많이 봤어요.
아, 많이 보신 분께 제가 여쭤봤네요. 가족분께 제가 여쭤봤나 봐요.
네.
네, 어떠신 것 같아요? 직접 보시니까.
아, 저게 나이프의 종류도 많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저런 나이프 하니까는 참 정말 새로운 장르 같고 신기하네. 아주 재밌네요.
저는 사실 처음에 나이프라고 해서 정말 칼이라고 하니까 놀랬거든요, 처음에는.
음.
<laughs> 물감을 뜨는 나이프로 그림을 그리고 계십니다.
금방 마릅니까 그게?
네, 요거는 이제 그 온도에 따라서 빨리 마를 수도 있고.
나이프로 되게 유화를 많이 그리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게 나이프로, 예, 수채화를 다른 분도 한 분도 많이 있습니까?
수채화보다도 그죠?
아직 국내에는 없고요. 미국의 그 얼굴을 그리시는 분이 아마 미국 쪽에 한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랑 유튜브에서 쌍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아주 특이한 것 같아요.
<laughs>
수채화를 나이프로 그리는 거.
네, 진짜. 나이프 수채화로는 한국 최초라고, 네, 하시더라고요.
나이프 그러면요, 나이프를 굳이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하네요.
아, 네. 그 중학교 시절부터 요 나이프를 가지고 장난을 많이 쳤어요.
네. 어,
그런데 이걸로 어떤 형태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또 크로키도 그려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나이프 수채화의 장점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생각하고 그리는 정교한 그림이 아니고 정교한 것 같지만 무시를 한다는 얘기죠. 그 터치도 과감하게 나올 수 있고 생각하지 못한 터치가 나오면서 약간 거친 듯하고 그리고 약간 풋풋한 느낌도 살아날 수 있다는 얘기죠.
우연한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액션 페인팅의 일환으로 또 이렇게 우연한 효과도 나올 수가 있고요.
저희 애들 수업할 때 나무젓가락을 시켜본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
근데 나무젓가락에서 나오는 또 우연적 효과도 대단히 좋더라고요.
아, 네. 그것도, 네.
네, 문득 그 생각이 나네요.
네.
닉네임이 칼도사로 돼 있던데 언제부터 칼도사로 하신 거예요?
아, 코엑스에서, 키텍에서 행사가 있었어요.
네.
근데 어떤 분이 그 소파에다가 그림을 그려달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때 한번 소파에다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그 사장님께서 저한테 칼도사, 칼도사 그러시더라고요.
어,
만날 때마다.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laughs> 그래서 칼도사도 괜찮을 것 같고 특이해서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칼도사로 이렇게 부르게 된 거죠.
밑그림이 없이 바로바로 그려내는 게 신기하네요.
네. 이 그라데이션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같이 해주면서 풀어주죠. 이 한계가 있잖아요. 어떨 때는 나이프의 한계가 있지만
보통 그림이 우리 그리는 도구라든지 마음에 따라서 우리 그림 표현하는 마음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 지금 어떤 마음으로 그리고 계시는 건가요? 네.
지금은 옛날 파리에 잠깐 갔었을 때 그 느낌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파리 하늘에 비행기들이 엄청 많이 떠다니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요게 이제 마르면은 하늘에 비행기 자국이 또 몇 개가 있을 거예요.
또 저에게 추억을 전해주시네요. <laughs> 네, 저도 파리에 갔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지금.
네, 그래서 네. 그 현장에 그 당시 느낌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것처럼.
네, 네. 추억이 묻어나는 나이프 한 개.
평소에 그 레드 계열을 많이 사용을 하시나요? 노을 지는 것 같이 붉은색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는데.
네, 이번에는 약간 붉은 계통을 좀 느낌으로 잡아가지고 그려준 거고요. 그때그때 컬러가 변화가 될 수 있겠죠.
음,
이게 물감은 한 번 칠해서 끝까지 갑니까?
네, 이거는 그렇게 갈 수 있어요.
우리 사모님께서 시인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림 그리실 때 시 같은 거 낭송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림 잘 될 것 같아요, 더.
더 집중이 잘 될 것 같은데요?
네, 시와 그림의 만남.
<laughs>
아, 한번 들어가고 싶은데요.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아니,
멋있는데 들어가고 싶은데요.
나중에 또 다음.
아니면 다른 시인께서 하시는.
네, 그러면 다시 영광이고요.
네. 시인이자 화가. 네.
아,
잘 만나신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제 마지막에 액센트를 붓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아직 마르지 않아서.
포인트를 살짝
낙관도
네.
주시는 거구나.
해줘야죠.
그림을 그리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될 수도 있겠죠? <laughs>
에펠탑을 바라보고 있는 여자분 같은데 머리가.
네.
안명희 작가님께서 다음 주인가요? 그 시연 저렇게 하실 거죠?
네, 다음 주요.
가능한가요?
저는 시연 가능은 하지요.
네, 네. 시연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손이 근데 손이 굉장히 빠르신 것 같아요.
네.
그림이 순식간에.
다음 주 진행자.
아, 안녕하세요.
<laughs> 나중에 얘기 좀 하세요.
저랑 짝꿍이에요. <laughs> 그렇구나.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가끔씩 포인트를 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에펠탑이 그려지는 겁니다.
정말 순식간에 그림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아직 마르지 않은 수채화가 됐죠. <laughs>
아, 좋네.
우와.
아직 그림이 완성됐는데 물이 이렇게 고여있을 정도로 빨리 완성이 됐네요. 네, 지금까지 이렇게 그림을 네, 박수 한번
자, 박수 한번 치세요.
아, 좋습니다.
칩시다. <laughs>
아, 사람까지 그냥. 이야, 대단하시네.
사모님이신가요, 여기?
<laughs>